어, 친구 사귀고 싶다. 친구들은 다 같은 반인데 나만 떨어져서 너무 외롭다. 응? 쟤도 친구가 없나 보네.
이거 먹을래? 무슨 얘기해?
에이, 저렇게 쉽게 친구가 될 수 있을 리가. 친구 있구나. 나도 먹을 거 사올걸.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꽃잎 과자. 누, 누구세요? 우주미남입니다. 이제 가서 친구를 사귀십시오. 뭔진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게이다. 저, 저기 이거 같이 먹을래? 오, 진짜? 응, 진짜. 응? 과자라며요. 과자입니다. 뭐지? 댄스플라워의 꽃잎은 먹은 사람을 춤추고 싶게 만들지요. 갑자기? 응, 갑자기. 야! 공부에 집중을 할 수가 없잖아. 너무 신나서 말이야. 남자는 자신감이라니까. 엄마 자신 있나? 댄스 배틀 자신 있나? 카노 짱! 내가 짱! 이 녀석들 조용히 안 해? 난 조용히 안 해. 친구 사귀기 별거 없습니다.